도시를 흔든 목소리 마리수는 몇 명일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도시를 흔든 목소리 마리수는 몇 명일까? 오늘은 내가 사는 아파트에서 조금 특별한 하루를 보냈어. 아침에 일어났더니 무언가가 이상했지. 들리는 소음. 맞아, 내 귀에 스미는 조금 불쾌한 속삭임. 나는 그 속삭임이 정체가 무엇인지 호기심이 생겨나기 시작했어. 마치 어떤 연애소설의 주인공처럼 그들의 애틋한 고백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 같았거든. 하지만 사실 그 주인공의 감정은 기이하고 찌질한 가해자였어. 첫 번째는 아랫집에서 시작됐어. 그들은 구석구석에 설치된 장비를 사용해 간섭하고 있었지. 아, 오늘도 또 저렇게 인사하네. 하면서 그들의 비열한 속삭임이 귀에 쏙쏙 들어왔어. 사실 내가 관심이 전혀 없다는 건 더 이상 숨길 필요 없잖아? 그들의 집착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어린아이 같았어. 정말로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겠지. 그리고 또 다른 시도. 공사장 인부 중 한 명이 소음을 더하는 척하며 큰 소리로 나쁜 말들을 섞어 넣더라고. 그래, 오늘도 너의 찢어진 꿈을 위해 파이팅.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 나에겐 의미 없는 소음이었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